안녕하세요. 주엽의 앱테크 주엽입니다. 바쁜 세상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지금 시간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에듀원 에스엔에스 이벤트입니다. 최대 아메리카노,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두 잔 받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실 분들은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 이벤트를 야구 시작할 때쯤에 알았는데, 예, 야구를 보느라고 못했는데 방금 야구가 끝났거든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벤트는 페이스북 그리고 유튜브 두 개로 진행이 됩니다. 예, 밑에 쭉 보시면 되고, 저는 유튜브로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 채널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십 초, 그리고 댓글로 합격 다짐하는 거. 예, 뭐 댓글 대신은 뭐 이런 식으로 홈페이지 아이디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영상 링크를 넣어 자유롭고 소문내고 유알엘 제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벤트 참여하실 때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유의사항을 한번 꼭 읽어보시고, 예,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예, 참여하기를 해볼게요. 참여하기. 예, 간단하게 회원가입. 예, 이런 식으로 회원가입하고 참여하기 누르면 등록되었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 먼저 유튜브에 kg에듀원 법원직 검찰직 들어오셔가지고요. 일단 구독, 좋아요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댓글로 볼게요. 댓글. 예, 댓글 보니까 벌써 오백십삼 명이 했어요. 그러니까 빨리 서둘러야 되겠네요. 예, 이렇게 저는 오백십삼 번째 댓글까지 작성했고요. 예, 마지막으로 공유만 하면 돼요. 링크를 복사하시고 여기 중에 한 곳에 링크 복사한 거를 공유하시면 되거든요. 블로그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이 제일 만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록하고 하시면 다 됩니다. 여기까지 약간 복잡할 수 있는데 스타벅스 쿠폰 유튜브로 해서 받는 방법 알아봤고요. 페이스북 보시면요. 예, 페이스북도 쭉 보시면 뭐 페이지 좋아요, 댓글 쓰고 뭐 유튜브보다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요것도 시간 나실 때 이렇게 하셔가지고 두 잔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스타벅스 쿠폰 받는 두 가지 방법 알아봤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